복님, 제가 어제 어느 복님의 댓글을 봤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돈이 들어와도 구멍 뚫린 독에 물 붓기 같아요. 혹시 복님도 이런 느낌 있으신가요? 열심히 아끼는데 통장이 금방 비고 집에 들어오면 왠지 기운이 꺼지는 느낌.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의 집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집을 방문해보면 바로 느껴져요. 빛이 부족하고 반짝임이 없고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풍수에서 집은 단순히 잠자는 공간이 아닙니다. 복님의 마음, 생각, 행동, 그리고 통장 잔고까지 모두 그 집의 기운에 영향을 받습니다. 집이 밝고 살아있으면 사람도 밝아지지만 집이 어둡고 막혀 있으면 사람의 마음도 함께 가라앉고 지갑이 열립니다. 특히 빛은 재물의 기운을 깨우는 핵심입니다. 요즘같이 해가 짧은 겨울철엔 더더욱 중요해요. 오후 네 시만 되면 벌써 캄캄해지는 요즘, 집 안 빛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복님의 재물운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조명을 밝혀도 그 빛이 집 안에서 살아 움직일 구조가 없으면 소용없다는 겁니다. 빛이 바닥에 떨어져 사라지면 끝이에요. 집 안 구석으로 반사되어 퍼져야 비로소 생명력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집 전체를 고쳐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다이소에서 단돈 천 원에 구할 수 있는 작은 소품 세 가지로 집 안의 재물 기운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손바닥만 한 물건들이지만 빛을 모으고 기운을 반사하고 흐름을 만들어 집 전체를 바꿉니다. 하지만 복님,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올바른 순서로 배치해야 합니다. 순서를 틀리면 오히려 기운이 부딪혀 재물운이 새어나갈 수 있어요. 특히 세 번째 소품을 잘못된 자리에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위험한 자리가 어딘지는 영상 끝에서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했던 분들 중에도 작은 거울 하나, 황금색 소품 하나, 투명한 유리컵 하나만으로 삶이 달라진 사례가 많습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빛의 방향입니다. 복님의 집도 빛이 살아나기 시작하면 재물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복님께 작은 제안을 드립니다.
이 영상이 복님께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행동이 복님의 집에 잠들어 있던 기운을 깨우는 첫 번째 불씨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복 받습니다 라고 한 줄 남기세요. 복이 들어옵니다. 자, 이제 다이소에서 반드시 사야 할 첫 번째 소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복님, 다이소 가시면 미용 코너에 손바닥만 한 팔 센티미터 원형 거울이 천 원에 있습니다. 바로 이 정도면 충분해요. 많은 분들이 거울을 단순히 화장할 때만 쓰는 물건으로 생각하시는데 풍수에서 거울은 빛을 움직이게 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참, 거울 고르실 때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둥근 거울과 사각 거울 중 뭐가 좋을까요? 풍수에서 둥근 거울은 부드럽게 기운을 돌리고 사각 거울은 기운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집이 전체적으로 어둡다면 둥근 거울로 기운을 넓게 퍼뜨리고 특정 공간만 집중적으로 밝히고 싶다면 작은 사각 거울이 더 효과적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올 때를 떠올려 보세요. 바깥에서 들어온 햇빛이 거울에 닿는 순간 그 빛이 한 번 더 튕겨나가며 집 안 깊숙한 곳까지 확산됩니다. 거울이 없으면 빛은 문턱에서 한 번 꺾이고 점점 약해지면서 안방까지 도달하지 못해요. 조명만 켜면 밝아 보일 수는 있지만 살아있는 빛은 달라요. 들어오자마자 움직여야 복님의 집이 진짜로 깨어납니다. 거울은 빛을 제자리에서 돌려주며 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쉽게 말하면 거울 하나만 잘 두어도 집 안의 기운이 한 방향으로만 지나가지 않고 다시 되돌아와 복님에게 한 번 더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집이 좁거나 창문이 적은 곳일수록 거울의 역할은 더욱 커집니다. 하지만 복님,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복님들 중에 혹시 자고 일어났는데 온몸이 뻐근하고 악몽을 자주 꾸시는 분 계신가요? 침대 발치 쪽 보세요. 혹시 거울 있지 않습니까? 그게 범인입니다. 밤새 복님의 생기를 거울이 빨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면서 쉬고 있는 동안 몸이 만들어내는 기운이 거울에 반사되어 빠져나가기 때문에 아무리 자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풍수에서 침대 정면의 거울은 기운 도둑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거울을 두기 가장 좋은 자리는 현관 옆이나 현관의 대각선 벽입니다. 이 자리는 외부에서 들어온 기운을 다시 부드럽게 펼쳐주는 자리예요. 작은 거울 하나만 있어도 집 전체의 첫인상이 달라집니다. 거실 구석처럼 어둡고 기운이 죽어있는 공간도 좋습니다. 어둠을 반사하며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해서 그 공간이 답답하지 않고 가벼워지는 변화를 복님도 금방 느끼실 거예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 하나 더. 거울이 더럽게 방치되는 겁니다. 빛을 반사하는 기능이 흐려지면 기운도 탁해져요. 일주일에 한 번만 닦아주셔도 빛의 밝기가 확 달라집니다. 작은 정성이지만 집 전체에 영향을 줄 만큼 강력합니다. 천 원짜리 거울 하나지만 그 작고 얇은 면 하나가 복님의 집에 들어오는 빛의 길을 바꾸고 더 멀리 퍼지게 만들고 정체된 공간을 되살립니다. 복님 다이소 인테리어 코너 가보셨어요? 거기 보면 황금 복주머니 장식, 금색 고양이 장식, 심지어 금색 클립통도 있습니다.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황금색만 있으면 됩니다. 거울이 빛을 살리고 퍼뜨린다면 황금색 소품은 그 빛을 붙잡아 재물의 기운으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황금색은 언제나 재물과 부를 상징해왔죠. 하지만 풍수에서 이 색이 강력한 이유는 단순한 상징 때문이 아닙니다. 황금색은 빛을 가장 강하게 머금고 반사하는 색이며 이 반짝임이 집 안에 정체된 기운을 띠게 합니다. 밝은 햇빛이 드는 날 창가에 황금색 물건을 놓아두면 어떻게 될까요? 빛이 닿는 순간 소품 전체가 미세하게 반짝이면서 주변을 자극합니다. 이 반짝임은 단순히 예쁘게 보이는 효과가 아니라 죽어있던 공기를 깨우고 활력을 부여하는 작용입니다. 또한 황금색은 사람의 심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따뜻하고 밝은 색을 바라보면 마음이 안정되고 자신감이 생기는데 이런 심리적 변화는 행동을 바꿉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거실 책상 위에 작은 황금색 장식 하나 두었을 뿐인데 아침에 일어나면 저것부터 보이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기분이 밝아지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기회가 늘어납니다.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황금색 소품은 집안의 중심 공간, 가족이 자주 오가는 거실의 책상이나 협탁 위에 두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자주 닿는다는 점이 중요해요. 그 소품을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한번 밝아지고 그 밝아짐이 다시 공간의 기운을 깨우는 순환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을 듣는 순간 복님의 기운을 크게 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댓글에 복 받습니다 라고 한 줄 남기세요. 복이 들어옵니다. 행동은 기운을 움직이는 첫 신호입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황금색 소품이라도 화장실에 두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화장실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재물을 상징하는 물건을 두면 기운이 변기 속으로 내려가 버려요. 또 먼지가 쌓이면 황금빛의 반짝임이 사라지고 빛을 머금지 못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부드러운 천으로 먼지를 닦아 황금빛을 유지하세요. 손바닥만 한 장식품 하나로도 복님의 집안 중심 기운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크기나 가격이 아니라 빛을 어떻게 반사하고 어디에 두느냐입니다. 복님, 다이소 주방 코너에 가면 투명한 유리컵이 있습니다. 이십삼 천 원이면 예쁜 것도 살 수 있어요. 지금까지 거울로 빛을 살리고 황금색 소품으로 기운을 모았다면 이제 필요한 것은 흐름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물의 기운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투명한 유리컵에 담긴 깨끗한 물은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집 안에 재물의 길을 만드는 장치가 됩니다. 유리컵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빛을 통과시키고 반사시키는 재질이라는 점입니다. 햇빛이 드는 창가에 물을 채운 유리컵을 하나 놓아두면 햇빛이 컵 속에서 반짝이며 흔들리는 빛을 만들어냅니다. 이건 단순한 반사가 아니라 살아있는 움직임이에요. 집 안에서 빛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건 기운이 숨을 쉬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둘째, 유리컵 속 물 자체가 흐름의 기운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은 고여 있으면 탁해지고 썩지만 자주 갈아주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면 매우 강한 생명력을 지닙니다. 복님이 유리컵에 깨끗한 물을 담아 집 안에 두는 건 집 안에 깨끗한 재물 기운을 상징적으로 들여오는 것과 같습니다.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창가가 가장 좋습니다. 햇빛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고 빛과 물이 합쳐진 움직임을 쉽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커튼을 살짝 열어두고 물이 들어있는 유리컵을 두면 낮 동안 자연스럽게 빛의 반짝임이 집 안으로 퍼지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식탁도 좋은 자리입니다. 가족이 모이는 중심 자리니까요. 이곳에 물의 흐름을 상징하는 요소를 두면 가족 전체의 기운이 안정되고 활기가 생깁니다. 부엌 쪽도 자연스러운 공간입니다. 부엌은 먹는 음식과 물을 준비하는 곳이니 물의 기운이 잘 어울려요. 다만 너무 지저분하거나 정리가 안 된 공간은 물의 기운을 반영하지 못하니 유리컵을 둘 때는 주변 정리도 함께 해주세요. 절대 주의할 점. 유리컵에 담긴 물이 오래되어 냄새가 나거나 불순물이 보인다면 그건 재물 기운이 썩어가는 겁니다. 절대 그대로 두면 안 돼요. 바로 갈아주어야 합니다. 유리컵 자체에 물때가 끼어도 기운이 탁해지니 함께 깨끗하게 씻어 유지하세요. 천 원짜리 유리컵 하나지만 복님의 집안에 흐름이라는 생명력을 만들어줍니다. 물결이 일렁이고 빛이 반짝이기 시작하면 답답했던 마음이 풀립니다. 흐름이 생기면 돈도 따라옵니다. 복님, 지금까지 작은 거울, 황금색 소품, 투명한 유리컵의 역할을 하나씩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단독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함께 배치될 때 그 힘이 몇 배로 강해집니다. 거울은 빛을 퍼뜨리고 황금색 소품은 그것을 잡아당기고 유리컵은 흐름을 만들어 순환을 완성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내는 구조는 마치 작은 생태계처럼 서로를 돕고 강화합니다. 들어온 빛이 거울로 확산되고 그 확산된 빛이 황금색에서 다시 응축되며 재물 기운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기에 유리컵이 더해져 흐름을 만들어주면 비로소 집 안의 기운이 완성됩니다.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중요한데요. 복님께 추천드리는 구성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현관 조합입니다. 현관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처음 지나가는 자리예요. 현관 옆 벽에 작은 거울을 두고 신발장 위나 선반에 작은 황금색 소품을 두고 현관에서 보이는 쪽에 유리컵을 놓아 흐름을 만들어주면 집 전체의 첫 기운이 활기를 얻습니다. 현관이 바뀌면 하루의 기분이 바뀌고 그 기분은 하루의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두 번째, 거실 중심 조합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으로 집의 핵심 기운이 담긴 자리예요. 거실의 한쪽 벽이나 어두운 구석에 작은 거울을 두고 사람들이 자주 바라보는 탁자나 선반에 황금색 소품을 배치하고 그 옆이나 창가에 유리컵을 두면 기운이 한 번 돌고 모이고 흐르게 됩니다. 세 번째, 창가 조합입니다. 햇빛이 드는 자리는 집 안에 기운을 넣어주는 통로입니다. 창가 가까운 벽에 작은 거울을 두고 햇빛이 비치는 방향에 황금색 소품을 두며 바로 옆에 물이 담긴 유리컵을 놓아두면 빛이 세 번의 움직임을 거치며 강하게 살아납니다. 들어온 빛이 거울로 튕기고 황금색에서 모이고 물결에서 흔들리면서 집 안 전체로 퍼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특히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동쪽 창가라면 금상첨화입니다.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햇빛이 가장 생명력이 강할 때 이 조합을 통과하면 하루 종일 집안 기운이 살아 움직입니다. 복님이 아침에 커튼 여는 순간 햇빛이 거울에 닿고 황금빛이 반짝이며 물컵이 출렁이는 그 장면을 보시면 하루가 달라질 거예요. 중요한 것은 복님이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대충 두는 것이 아니라 위치를 살피고 주변을 정리하며 정성스럽게 관리하는 것이 기운을 더욱 크게 만듭니다. 풍수에서 정성은 기운을 깨우는 가장 기본적인 힘입니다. 복님, 지금까지 이야기한 세 가지 소품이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의 삶을 바꾼 사례가 많습니다. 복님께 도움이 될 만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례 마이너스 오십 대 후반 가게 사장님. 작은 가게를 운영하던 분이셨는데요. 장사가 점점 줄어들고 손님이 끊겨 고민이 많으셨어요. 가게에 들어갔을 때 첫인상이 어둡다였습니다. 카운터에 앉아 계신 사장님 모습도 왠지 등이 굽어 보이고 기운이 없어 보이셨어요.
알고 보니 매일 앉는 그 자리가 빛이 하나도 안 드는 구석이었던 겁니다. 저는 이분께 거울 하나만 입구 옆에 붙이고 카운터 위에 작은 황금색 복주머니 장식을 두고 햇빛이 닿는 곳에 물을 채운 유리컵을 놓아보라고 권했습니다. 모두 다이소에서 삼천 원으로 산 것들이에요. 놀랍게도 일주일 정도 지나자 단골 손님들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전보다 매출이 눈에 띄게 올라갔고요. 이분은 나중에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손님들이 가게가 밝아졌다고 하세요. 저도 여기 앉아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바로 그겁니다. 빛이 들어오고 반짝임이 생기니 사장님 얼굴도 밝아지고 그 밝아진 표정을 본 손님들이 다시 찾아온 겁니다. 두 번째 사례 마이너스 칠십 대 초반 어르신. 이분은 오랜만에 찾아온 우울감과 무거운 분위기 때문에 집안일을 하기도 싫고 하루가 길기만 하다고 하셨어요. 집은 늘 커튼이 닫혀 있고 어두웠습니다. 제가 여쭤봤어요. 복님, 혹시 요즘 물도 잘 안 드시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화들짝 놀라시면서 맞아요. 왜 물이 안 당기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창가에 유리컵 하나만 두고 깨끗한 물을 채우고 커튼을 하루에 한 번만 열어 햇빛이 들어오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물은 일주일에 한 번 꼭 갈아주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달 뒤에 이분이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햇빛이 물에 반짝이는 게 보이는데 그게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서 커튼을 매일 열게 돼요. 그리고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선생님, 물 갈아줄 때마다 이게 우리 집 재물이구나 생각하니까 물을 함부로 못 버리겠더라고요. 정성스럽게 화분에 주고 새 물을 받는데 그 과정이 참 좋아요. 바로 이겁니다, 복님. 작은 정성 하나하나가 기운을 키우는 겁니다. 빛이 들어오니 마음이 밝아지고 물을 보니 물도 마시게 되고 자연스럽게 집도 정리가 되기 시작했답니다. 세 번째 사례 마이너스 삼십 대 젊은 부부.
이 부부는 아무리 돈을 벌어도 지출이 너무 많아 항상 통장 잔고가 남지 않는다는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집을 살펴보니 거실이 어둡고 물건이 곳곳에 쌓여 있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더라고요. 이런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하시면서. 그런데 거울을 거실에 막힌 구석에 배치하고 소파 옆에 작은 황금색 고양이 장식을 두고 창가에 유리컵을 놓았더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달 뒤에 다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집이 밝아지니까 물건 사고 싶은 마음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남편이 직장에서 승진 제안을 받았대요. 빛이 살아나니 집이 밝아지고 집이 밝아지니 굳이 바깥에서 쇼핑으로 기분을 풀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그리고 남편분도 집에 있으면 기분이 좋으니 직장에서도 표정이 밝아지고 좋은 기회가 온 거예요. 이 세 가지 사례의 공통점은 소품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작은 거울 하나, 작은 황금빛 하나, 투명한 물. 한 컵이 만든 변화는 복님의 집에서도 똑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복님, 우리가 오늘 이야기해온 작은 소품 세 가지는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집 안의 기운을 움직이는 장치였습니다. 풍수는 어렵지 않습니다. 천 원짜리 작은 물건으로도 집 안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거울은 빛을 깨워서 어둠을 흩어주고 황금색 소품은 그 빛을 붙잡아 재물 기운으로 모으고 유리컵 속 물은 흐름을 만들어 순환을 완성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놓였을 때 복님의 집은 살아있는 공간으로 바뀝니다. 집이 살아나면 마음이 살아나고 마음이 살아나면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면 행동이 달라져 결국 운이 달라집니다. 풍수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복님, 오늘 이야기한 이 소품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복님의 의도와 정성이 담기는 순간부터 집 안에서 기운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거울을 닦아두는 정성, 황금색 소품을 밝은 곳에 올려두는 정성, 유리컵에 물을 갈아주는 정성이 기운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정성이 있는 곳에 기운이 머물고 기운이 머무는 곳에 복이 들어옵니다. 이제 복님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제안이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복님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버튼 누르기가 아니라 복님이 스스로 집 안의 기운을 밝히기 위해 내는 첫 번째 의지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복 받습니다 라고 남기세요. 복이 들어옵니다. 복님, 작은 반짝임도 무시하지 마세요. 집 안의 한 점 빛이 마음을 밝히고 그 마음의 밝음이 행동을 바꾸고 그 행동이 결국 복님의 재물 흐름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변화는 거창하게 오지 않습니다. 항상 아주 작은 시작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복님이 선택한 이 작은 세 가지 소품이 복님의 집에 새로운 흐름을 열어줄 것입니다. 집이 밝아지면 길이 밝아지고 길이 밝아지면 복님의 삶에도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게 됩니다.